그러면 이렇게 하자 하면 내기야. 그러면 내가 이거 루아니 때문에 안 하려고 그랬는데.
진유 7카?
그래. 이거 어디 갔노야?
이적.
이거 금카 뜨면은 내 브라질 할게. 인정? 나 하고 싶은 거 없다. 나 팀 아무거나 하고 싶다. 이거 야 근데 왜 이렇게 비싸냐 이 새끼. 이거 금카 뜨면은 내 브라질 할게. 애플 인생님 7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너무 비싼데? 6 씨부레 <laughs> 비싼 게 배웠다. 씨부레 이거 왜 이렇게 비싸냐? 어? 왜 이렇게 비싸? 너무 비싼데? 근데 2,600원인데 뭐 26억 정도 쓸 수 있잖아.
그치.
이거 한 번만 해보자 여러분들. 한 번만 해보자. 손해방송이야 하지마. 제발 정신 좀 차려. 방송감 다 죽었노. 야 이 새끼야 정신 안 차렸고 지금 이거 하는 거 아니야 임마. 어? 어? 정신 차렸으면 임마. 아니, 어? 정신 차렸으면 끝장났다. 2,400 다 날렸다 임마. 야, 이거 한번 하자 그냥 이거. 64로 하자고?
아, 4카 너무 비싸네.
52억 너무 비싸 근데. 너무 비싸 64는. 그래 어차피 여러분 7카가 붙을 거면 63으로 하든 64를 하든 어차피 붙을 건 붙고 깨질 건 깨져. 인정? 맞잖아요. 그죠? 63으로 하자 그냥. 너무 비싸 52억은. 그지? 그지? 63으로 할게요 그냥. 한번 해보자. 재물 없이. 어차피 뭐 6화 이거 몇 달 동안 팔았는데 안 팔린 거야. 그래갖고 루안이 나중에 저 스튜디오 놀러 오면은 루안이한테 이거 7카 하게 하려고 했었는데 63 할게요 그냥. 가자. 가보자. 513억이네. 7카 가보게. 7272 뺑뺑 7272 뺑뺑 가자. 가자. 뭐 사다리 타기고 그냥 가는 거야. 빠꾸 없다. 자, 7번 튕길게요. 한 번, 두 번, 응가요 소함. 세 번,
근데 브라질 공격수가 없는데.
네 번, 다섯 번. 근데 붙을 것 같지 왜? 여섯 번 붙으면 금카 갑니다.
여지 없구요.
아니다. 옛날에도 이거 7카 가다가 6카 붙고 된 거다. 6카 또 될 수도 있다. 아직 모른다.
아, 복구 제도전 있어, 요새.
좋아졌네.
음.
적당히 해라. 야, 넥스. 적당히 해라, 진짜. 아니면 1카로도 더 팔게. 6카 6카 하면 1카도, 2카 3카 주지 말고 정정하게. 1카도 차라리. 자, 갑시다. 올라가지 마! 올라가지 마! 올라가지 마!
어, 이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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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카. 어. 이카 정도면 팔만하지.
이게 팔린다고?
아니면 트레이드 돌리면 되지, 이거.
어! 트레이드 하자. <laughs> 어때? 트레이드 재밌었어. 재밌었어. 트레이드 재밌었어, 아까 전에. 시간 안 됐나? 이렇게 시간 안 됐나요? 아, 아직 안 되네. 아, 맞아. 이거 좀 트레이드 할게요, 여러분들.
어, 9분 남았어, 9분.
9분 남았어?
어.
여러분, 9분 대 트레이드 할게요. 저 트레이드 재밌었어, 아까 전에. 이거 트레이드 하자, 우리. 차라리. 오케이. 그러면은, 하, 트레이드 한번 하자, 이거.
근데 대회 안 나갈 거야, 이제?
야, 50억인데?
500만 원. 좀 숫자,
야, 나 진짜 내가 오늘 왜 이러지? 숫자를 못 살리지, 왜? 넣어봐라.
선수같이 총합 500만 원만 넣으면 되는 거네. 그러면,
아, 진짜 오늘 왜 숫자를 못 읽지? 나 여러분 진짜 오늘 농담 아니고 집에 가서 루안이랑 숫자 공부하는 거 사진 찍어서 카톡에 올릴게요.
어, 이거 다
아, 카톡이래. <laughs> 저 페북에 올릴게요.
이거 다 돌릴래, 이거? 30억 한번 돌려볼래? 해가지고 맞추면 되는 거잖아.
가자! 가자! 30 한번 가보자. 헐크가 2-2는 효근이 감사합니다. 가자. 여기 체금이 심하다고? 야, 매니저들 지금 체금 주고 있어? 체금 주지 마. 새벽인데 뭘 체금을 줘. 마고찌님 한개 감사드리고, 와우님 팬가입, 제서비님 팬가입 감사합니다.
30억 하려면은 근데, 아니, 했는데 이게 얼마 안 되니까 뭘 하나 사야 되는데, 이러면?
선수 같이 눌러서 하라고요. 예.
그냥 돌릴까, 그냥?
그냥 해란다.
그냥 21억.
그냥 비싼 순서대로 이렇게 다 넣어봐봐.
비싼 순서대로.
저 강화 위주로, 강화된 거 위주로, 이카, 저 산체스 이런 거, 그래, 그런 거. 대충 그래야 넣자. 어차피 안 팔린다며, 그런 거. 이러면 되지? 이러면 되지? 이러면 되지 않나요? 그지? 30억 맞추라고, 그냥? 지금 얼만데?
23? 23억이면은 괜찮지 않나?
이적 시장에 혹시 있나 봐봐. 뭐 안 팔린 거. 내려봐. 마테우스 8억 8300. 야, 여러분, 진짜 지금 여러분, 저 오랜만에 2년 만에 아프리카 와서 이런 말씀 드리기 좀 힘든 거 아는데, 블랑 3카 109억 한 번만 사주세요.
저 두치와 북구 형님은 시청자분들 그 기속 그 사가잖아요. 저는 반대로 하겠습니다. 저는 그 똑같이 하면은 저는 그 따라 하시니까 되니까 저는 반대로 여러분 좀 사주세요. 예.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예. 저 내일 되면 좀 팔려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그냥 돌릴게, 그냥.
그래. <laughs> 뿌꾸한테 살아해. 맞다. 나 오늘 뿌꾸 형 만나는데 방송 끝나고. 뭐 잠깐만. 몇 시인데? 야, 12시 38분. 빨리 팀 짜야겠다. 오늘 2시에 방송해야 된다.
그냥 이대로?
여러분 이렇게 그냥 돌릴까요? 23억. 이렇게 돌릴까요? 케냐 총각님 팬가입, 건도현님 3개, 와우님 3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요렇게 30억 맞추라고?
아니, 맞추라는 사람이 있고, 그냥 돌리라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아, 그냥 가자! 요새 월드레전드가 뜰 수도 있다는 거잖아.
아, 뜰 수 있지, 뜰 수 있지.
그지? 어!
아,
아씨. 야, 호날두 금카. 월베 금카.
잠깐. 아, 월배가 여기 안 뜨지.
왜?
월드 베스트에서 뜨겠지.
그러니까 월드베스트에서 호날두 금카 뭐.
오, 30억.
어? 와우님 4개 감사드리고요.
오, 30억, 30억.
6카 비싼 거 아니야? 김태형?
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이거?
오, 뭐야, 뭐야, 뭐야.
어! 아, 뭐야 얼만데?
아, 이거 6억 2,560만 원.
62억이다!
아, 그냥 돈 받는 게 낫네, 제일. 어.
잠깐만, 토레스랑 얼만데?
토레스 21억.
토레스 4카 받아서 은카 띄우면 더 되잖아.
아, 안 팔리잖아, 이거.
아, 그래?
돈 받는 게 낫지, 이거는.
돈 받아?
30억.
돈 받아라.
그래도 14억짜리 돌려가지고 지금 30억 떴으면 게이득 아니야?
오랜만에 한번 가자.
아.
응, 사랑해. 고마워. 됐어, 됐어, 됐어. 야, 돈 많아졌어. 원래 돈 많아졌어. 그럼 2,400억 됐어요. 돈 개 많아졌어. 많아졌어.